소미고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라이더를 할 거고요. 이 기록은 제가 이번에 그거 라이더에 이렇게 높이 피웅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. 거기서 이렇게 도는 거를 플러스 10점을 받아서 드디어 이제 제 최고 기록이었던 51점을 깨고 제가 76점을 했습니다. 나중에는 한번 이렇게 하면 이제 나중에는 100점도 되지 않을까 소심하게 예상해보고, 자, 오늘은 그럼 라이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렉 걸려. 렉이 좀 걸리네요. 양해 바랍니다. 응? 와이파이 잡혔는데? 잠시만요. 다시 돼서 다시 빨라졌죠? 아! 왜 이러지? 참, 그 76점은 정말로 제가 깼습니다. 남이 해주지 않았어요. 남이 해준 거 아니냐고 막 이래 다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. 와! 까비! 뭐야 이거? 게임 광고가 많이 떠요. 와! 대박. 딴 데 보고 있었어. 또 렉이 걸리네.
이럴 땐 죽는 게 짱이죠. 영상을 잠깐 멈춰보겠습니다. 영상을 멈춰보았지만 계속 렉이 걸리는 관계로 그냥 영상을 틀고 하겠습니다. 4시 45분인데, 이거 시간으로 봐야겠다. 영상의 시간. 우와, 우와, 이렇게 타이밍 못 잡으면 바로 죽습니다. 렉이 계속 걸리는데 할 수 있을까요, 이거? 제 생각에는 렉 때문에 여러분들 뭐 재밌지도 않을 것 같고, 그래서 뭐. 그렇지. 오! 오, 바뀌었어. <laughs> 아닐 것 같아서 그냥 제가요, 설마 2차로 바꿔서 렉이 걸리나? 내 핸드폰이 약간 지금 렉이 있나? 그러면 제가 이따가 이 판만 끝나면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더 하고 싶지만 제가 시간도 없고, 이거 봐! 렉 걸려서 이렇게 뷰 안 올라가니까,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니까 안 되잖아. 아무튼 소미고의 베스트 점수 76점. 소미고는 언제 이 76점을 깰 수 있을까요? 아참, 그리고 조만간 좀비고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